히히히히히히 내가 돌아왔다 인간. 히히히히히히. 내가 왜 돌아왔냐고? 좋아, 설명해 주도록 하지. 너가 비행기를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니까 왠지 괴롭혀지고 싶어졌어. 이이이이이이. 왜 이렇게 웃는 걸까요? 아무튼가 오랜만에 돌아왔네요. 아니요, 어, 일단 제 소개를 하죠. 제 이름은 오리 거위죠. 왜 이름이 오리냐고요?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난 단지 인간을 괴롭히기 위해서 태어난 건 아닌데 주인놈이 밥을 너무 맛이 없는 걸 주는 거야. 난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. 그래서 내가 농장에서 탈출해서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 전에 있던 농장이라고 해야 할까, 논밭도 아니고 그냥 작물 공, 관리 못하는 거 털었지. 그래서 이번엔 도시에 나왔어. 도시에는 산해진미가 많다던데 어, 특히 그 주인, 주인이 뭐라 했더라? 어, 어, 푸아그라라고 했던가? 그게 진짜 맛있대. 나 그래서 그걸 먹을 거야. 우후, 가자고. 실제로 푸아그라는 거, 거의 간요리입니다. 맞나요? 모르겠네요. 삐. 일단은 할 일이네요. 빗자루 망가뜨리기, 소년을 전화박스에 가두기, 소녀의 안경 바꿔, 바꾸기, 아무나 자신의 물건을 다시 사게 만들기, 티비에 나오기, 쇼핑하기, 바구니에 담을 물건, 칫솔, 휴지, 머리빗, 깡통, 음식, 세정제, 과일과 채소네요. 금 남았네. 일단은 안녕? 안녕 안녕? 야! 응, 앙. 아, 이거 따로 집계가 안 되는구나. 음, 뭐가 있나 봐봅시다. 안녕하세요 아줌마. 아, 야, 야, 이, 아니 내가 뭐 했다고? 허, 빨리 가시오 아줌마. 어, 뭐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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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삐. 바구니에 담는 건데 이게, 이게 바구니 아니야? 어, 맞죠? 응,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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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니꺼 아니야, 거위 거! 우, 이거, 이, 음, 하나 했고, 휴지, 머리빗, 깡통. 휴지는 저기 있는데. 아니 대체 휴지가 가볍긴 한데 가벼운 게 가벼운 게 아닐 텐데 거위가 들기에는. 어, 야, 잠깐만. 어, 야, 잠깐. 칫솔은 또 어딨냐? 빗은 여기 있다. 아, 이 아줌마가 진짜 내가 힘들게 가져다 놓은 걸. 여기 안 보여. 이쪽까지는 안 보여. 빨리 가! 나 이거 넣어야 돼. 오지마. 음? <laughs> 응, 눈 뜨고 코 베었쥬. 아, 잠깐만. 파는 에바지. 어, 잠깐만. 여기를 도네. 음, 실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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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룩. 아, 실룩 실룩. 빨리 가. 이제는 귀찮다. 빨리 가라. 가. 아야, 파 하나 됐으면 됐지. 뭘 더 원해. 아니, 이거 난이도가 너무 나, 난이도 너무하잖아. 생각을 해보니까 왜 잡을 수 있구나. 이렇게 하면 됐는데 낸 멍청했다. 생각을 해보니까 거기다 안 넣어도 되는데 왜 괜히 거기다가 넣으려고 했지? 여기 있지롱. 나봐 나봐. 좋았어요.
이제 깡통은 저기 있는 거 넣으면 될 것 같고. 아하, 이 아줌마가 내 비밀기지를 알아버렸다. 애초에 여기다 두면 안 됐어. 야, 무거워서 이제 움직이는 것도 힘들어. 야, 그래도 움직여 빨리. 야, 실룩실룩. 아, 진짜 이 아줌마. 아, 아, 왜 이렇게 실패하냐. 내 최강의 악당 오리가 되고 싶은 건데.
잠시 후.
그거 해보자. 눈 가리고 아웅식. 빨리 와, 빨리 빨리 비켜. 아, 이거 빨리 이거 조달해야 돼. 뭐야, 저거 가고 저거 가지고 가는 거야? 아, 빨리 가요 아줌마. 나 이거 빨리 빨리 가져가야 돼. 니 건 내 건 내 건 내 거야. 뭔 말이야. 이건 내 거야. 오케이, 이제 세정제하고 칫솔 넣어야 되거든요? 아, 이게, 이게 세정제인가 보다. 이게 세정제네요. 잠깐만, 그러면은 그거 말고 칫솔! 칫솔은 또 어딘가에 있나? 아, 설마 이거 안쪽에 있나? 아, 진짜네. 여기 있네. 와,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. 이거 그래도 연식이 있는 게임인데 약간의 퍼즐 기믹을 첨가한 어. 오케이, 쇼핑하기 완료했죠. 이제 티비에 나오기나 자신의 물건 다시 사기, 빗자루 망가뜨리기는 물에 빠뜨리는 거일 테고, 소녀를 전화 박스 안에 가두는 건 또 어떻게 해? 자, 일 단계가 선녀였어. 일 단계가. 아저씨, 문을 열어주세요. 왕, 나 티비에 나왔어. 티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. 정말 좋겠네. 안녕하세요, 아줌마. 저 티비에 나왔어요. 전 초절정 미인 거위예요. 거리라고 할 뻔했네. 솔직히 나의 상식으로는 모르겠다. <laughs> 아, 나 진짜 모르겠다. 삑! 넘어져라. 그냥 쾅하고 쿵 넘어져라 그냥. 야, 너 아까 전에 나 괴롭혔냐? 잘 됐다. 흥이다. 자, 벗어. 벗어. 음, 아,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아, 진짜 컨트롤하기 힘드네. 여기 있다고. 여기 있다고. 여기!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 알겠어. 근데 이거 전화부스는 어떻게 여냐고. 아, 모르겠어요. 나중에, 아, 나중에가 지금 당장이라도. 아, 잠깐만요.
잠시 후.
어, 마무리 합시다. <laughs> 아니, 저 새끼 모르겠어요. <laughs> 너무 어려워. 뭐, 뭐야, 갑자기 일 탄은 겁나게 쉽더만만 이 탄은 너무 어려워. 우리 울어. 우... 젠장. 빵치자. 아, 땅.